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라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탑 전기 콩장어 나미입니다. 이 전기 콩장어 나미로 이 게임을 캐리해보든지 할게요. 자세한 룬 설명 영상 끝부분, 그리고 구독하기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완전 thank you! 자, 이제 게임에 집중하죠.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오케이, 화려한 무빙. 맞아버렸어. 내가 사람 새끼입니까 이거? 자, 밀물 썰물이에요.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야.
남 입장에선 피하기 힘드네. 오, 아래쪽 안 좋은 소식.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이거 밀고 한번 속박 걸고 까불어 볼게 한번.
어우, 고래 입냄새.
자, 잡았다. 점막 쓰고 막타. 형 잘가. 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았네. 자, 지금 제가 이제 키리 아이스 파편을 가지고 top에 복귀하거든요. 선택 무조건 전기 콩장어의 컨셉을 위해서 일단 애기남이 갈 거긴 하지만은 얼른 static을 갈 수 있도록 합시다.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그 두 번째 코어는 트포를 가고 이제 뭐 고속 연사포 그런 식으로 갈 거예요. 노플이라 얘기했으니까 이제 우리 친구한테 갱하면 될 거예요. 자, 2레벨은 이제 W를 한번 찍고, 자, 기다렸던 시 막타.
모험이 날 부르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수면을 수면을 이용하고 킬따를 하는 아주 좋은 습관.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레벨 6 타이밍 이제 다가왔어요. 6 타이밍 노려가지고 잡았다. 너 잡았다. 내가 물량 먹으면서 마지막에 궁 써가지고 잡을 거야.
밀물이
그리고 궁! 한 대! 한 대! 나이스! 가라. 자, 여러분들 탑남이 생각보다 할만,
아직도 바다의 노래가
그냥 빠졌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아, 생각보다 할만하지 않나? 으아!
학살 중입니다.
<laughs> 그래도 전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탑 이제 static 나미를 해가지고 전기 콩장어 컨셉으로 한번 플레 2까지 도전해보세요.
변치 않는 물결처럼.
저는 되더라고요, 플레 1까지. 개구라 아닙니다.
이 뭔 개소리야!
됩니다. 따라오세요.
Yes.
어? 야, 나 잡으러 갈게. 저거 나한테 비교준 녀석 아니야. 너 이 자식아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어? 어디서 금방지게, 씨.
처치했습니다.
자, 여러분 복수. 개꿀. 1, 2. 오케이, 풀 뺐다. 개꿀. 왠지 뒤로 돌아가서
어우, 고래입 냄새.
가라. 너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야, 튕겼어? <laughs> 튕겼는데? <laughs> 깼지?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속박. 아저씨 궁 써야지. 그치? 죽여버려. 자, 아, 이거 평탄대 치고 점화 쓰면 잡는 건데 아깝다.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이 형 뭐 죽고 그런 거 아니겠죠? 안 가. 나도 사람인데. 어? 그래 그래. 어시 하나 주면 좋죠? 자, 스태틱을 뽑고 나면 이렇게 라인 푸시가 엄청 편해지거든요? 이 편해진 걸로 자꾸 압박을 하도록 합시다. 압박. 좋아, 이거 잡겠다. 잡았다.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카직스 형 해결해주세요. 마무리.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덩크하는 기분이었어.
제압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 준비하고 쏘세요. 너 이제 끝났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저 친구 좀 가봐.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비겁하잖아 이 자식아. 아, 고수미연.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영화 찍나? 와, 영화 찍었다.
미니언은 계속 나오거든요.
재난 영화. 일로와. 점화 걸어주고 우리 볼리베어랑 협작을 해서 힐 있다! 난 안 죽는다!
용감하게
자, 밀물 썰물이에요! 아, 이거 밀물이구나. 아싸, 어시 먹었죠? 안 봐도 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물속에 담가드리죠.
아, 슬슬 좀 도와줄까? 아, 근데 왜 야스오라서 왠지 버려야 될 것 같아. 나만 그런 거 아니지, 이거?
모험이 날 부르네요.
너 어디가?
제 길은 제가 찾을게요.
어? 우리 정글을 파고드는 우리 그 상대 누구? 어우, 큰 옷이 좋아, 좋아, 좋아. 아유, 도와줬는데 이렇게 좋은 걸 줄 줄이야. 할맛 나네.
바다가 다시 돌아가 버릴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한타가 벌어지는데? 좀 도와주러 가야겠죠?
나오거든요.
형, 궁 쓰고 갑니다! 울지 마세요! 아, 뭐야. 이 스펙 거지 같네. 이씨. 리신형. 그렇지, 그렇지. 리신은 날아가면서 생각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죽고 나서 그렇지.
돌아갈 운명.
근데 손해 아닐까? <laughs> 손해 같은데? 물방울. 맞았네.
운명은
뭐야? 왜 맞았어?
했습니까?
너도 한번 던져볼게. 안 맞네. 아깝다.
파도를 타고
그건 내 잔상입니다만. 자, 곰탱아 달려가! 여기다. 그치. 점화 쓰고. 죽어라 악마야! 죽어라 악마야! 나이스! 나부루루루루! 힐? 이거 완전, 완전 팝콘각이잖아. 우리 팀 개 털리고 있네. 개꿀이야 그냥. 게임을 비빔밥 만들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사람들은 왜 공기 속에서 살죠?
내가 왕개에서 풀템 뽑고 나면은 여러분들도 저를 찬양할 거 아니에요. 아! 끌렸어. 와, 쓰레쉬 그래 너무 싫다. 나 복수할 거야. 아이씨. 어디 뭐 점 같은 거 없어? 콩 같은 거? 뭐 날아다니네. <laughs> 아, 뭔가 너무 많이 날아간다. 펑. 펑. 아니 이걸 장막을? 우리 볼리비아가 이길 것 같아요. 몸이 튼튼한 자가 뭐 게임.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자, 카메라가 돌아갔지만 마저 보고 있습니다. 볼베 살 수 있지? 살 수 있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지금 미드에서 한판 붙여주는데 이거 어시 하나 받아먹자. 이미 늦었나? 아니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군에게 힐은 리신하게 먹여주고, 좋아, 저까지 먹여주면은 나무루루루 킬입니다.
모험이 제자리 돌아갈 운명이.
플래시 있지? 없나?
자, top이지만 힐을 넣을 수 있어. 탑 나미 장점 중 하나지. 자체 힐 만세? 이쪽에 이제 애들 오셨는데. 뭐야 저거. <laughs> 난쟁이가 쏘아올린 자기공이야 이거.
오래 입냄새.
어? 아니? 영화 찍는데 지금? 내 거 없어? 내 거 없니?
동족이 날 필요로 해.
자, 우리 전타러 갈까 한번? 오, 어시 먹을 수 있겠다 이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야, 큰 어시 좋아요. 이야, 큰 어시 좋아요. 아, 왜 나한테 탈진인데?
아군이
아, 나무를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적이 없
그건 잡을 수가 없는 재앙이다. 조심해라.
미니언은 총 나오겠지만
이거 벌레가 오면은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아저씨가 나랑 소통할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 덩크. 마, 나 딜러다 이 자식아.
물속에
까부지 말해. 여러분들 이게 탑나미의 위력입니다.
우린 모두 바다로 돌아갈 운명이야.
아이고 무섭게 나한테 왜 그래? 야, 붙어봐. 야, 이 자식아, 네가 아까 나 풀 뺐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 죽여버릴 거야 내가. 이게 kiting이다 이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봐. 우쭈쭈, 우쭈쭈. 너 여기 있어? 야 임마, 어? 나 실력자야. 아, 들어오지 마. 지금 드래곤 먹는데 좀 딜을 잘 들어가는 것 같죠, 딜? 누가 이걸 top이라고 생각하겠어? 누가 이걸 서포터라고 생각하겠어?
웅덩이에서는
자, 여러분들 이제 인피하고 아이템이 떴어요. 치명타가 지금 80%에다가 기본 공격력이 261이에요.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와, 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합시다 한번. 탑나미에 전기콩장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나랑 붙은 녀석 누굽니까? 나랑 붙은 녀석.
용감하게 파도에 맞서요.
나랑 붙은 녀석 누굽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히든 주제.
마, 까불어봐. 저마. 그리고 너 잡았죠? 그리고 자, 이제 가더라도 마지막 발악은 해야겠지, 그치? 아, 예. 네 명은 무리다. 이야, 리신 콤보 봤어요? 나도 못할 것 같은 그림이었어. 이거 쟤는 조심해야 돼요. 저는 이기기 힘들어요. 여기 엄청 싸우는데?
파도를 타고
약간 뒤쪽으로 궁 맞춰줄까 한번? 아무 일도 없었다 나. 오, 형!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laughs> 형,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계속 나오거든요.
뭐 이대로 끝나는 거야 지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단어 하나만. 친구들아 빠져줘! 한타 한 번만 하게 해줘! 그런 일은 없었다. 내 간절한 소망. 아, 아이템 하나 더 뽑고 나면 좀 더 센 거를 느낄 수가 있었을 것 같은데 좀 많이 아쉽네요. 인피를 뽑고 나서 좀 더 딜하면은 재밌었을 건데. 이제 룬하고 뭐 보여드리든지 할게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딜량을 보면은 제가 2등이네요. 2등. 받은 피해량은 뭐지? 꼴등. 뭐 많이 안 받는 게 좋지. 자, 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었어요. 콩콩이 들고 만화순환 팔찌, 그리고 기민함하고 폭풍의 결집. 약간 왕기 형태로 노리죠. 그리고 이제 마나를 많이 쓰는 나미 같은 경우는 마나순환 팔찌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기민함으로 이제 나미 스킬 같은 경우가 자기한테 있으면은 이동 속도가 기본이 60이 증가돼요. 이 60 증가하는 게 이제 공격력하고 주문력 올라가는 게 상당하지. 나중을 위해서도 무빙을 위해서도 좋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공격 속도랑 이제 낮은 피해랑 추가 피해 짱짱 딜 잘 들어가서 좋았어요. 여러분들도 합시다 뭐! 탐콩 전기 콩장어. Drop the beat! Drop the beat!